안녕하세요. 5월 22일이죠. 주식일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요새 근황이 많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. 단톡방에서도 그러시고. 저는 살아있습니다. 살아있고요. 한 3잡 정도를 하고 있고, 중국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 요새 돈은 안 돼요. 또 3월은 좀 됐는데 안 되고 해서 지금 뭐 2잡, 3잡 중입니다. 2잡, 3잡 중이고, 중국은 다음 달 6월 30날 한번 일주일 정도 갔다 올 듯 싶고요. 저보고 이완 삼으세요. 저도 삽니다. 42살에 4인 가족 가장이고 지금 부모님 댁에 들어가 있고, 아시겠지만 다 공개했지만 수익도 주식으로 인생, 주식 코인으로 인생 마른 남자입니다. 사실. 그래도 아내가 요새 맞벌이 하고 부모님 댁에 이렇게 빌붙어 살고 있어서 어쨌든 많이 어마어마하게 큰 도움이 되고 있고 그렇습니다. 어쨌든 뭐 열심히 살고 있어요, 진짜로. 요새 뭐 잠은 원래 많이 안 잤지만 건강만 좀 잘 버텨줬으면 내년이면 좀 그래도 빚도 많이 갚고 그러지 않을까 싶네요. 벌써 2억 중에서 한 1억 정도 갚고, 금융권 빚은 다 카드 단기 대출 말고는 다 갚았습니다. 예. 금융권 빚은 없고 이제 지인이나 이런 빚이 한 1억 정도 있고, 사실 더 깊게 들어가면 뭐 안 받는다는 친구들이 한두 명, 한 4명 있어가지고 그 가장 친구들 한 100 얼마 정도인가 그거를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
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그런데 이제 줘야죠. 지금 당장은 안 줘도 되지만
이어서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어쨌든 <clears throat> 당연히 친구들도 단 1원도 이자는 못 줄 망정 다 갚아야 되고, 어쨌든 뭐 1, 2, 3잡 하고 있습니다. 뭐 안정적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합법적인 거고 열심히 노력하면 충분히 일어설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, 또 애들이 잘 건강하게 크고 있어요. 또 키는 많이 작고 이제 거의 상위 1%로 애들이 그거 하지만 그래도 건강한 거에 감사하고 항상 밝고 웃고 하는 거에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. 주식일기, 저의 주식은 저희 자녀들의 행복입니다. 저희 가족이 행복하면 사실 그게 가장 큰 제 인생의 주식이 아닐까 싶습니다. <laughs> 네. 요새 뭐 대통령 선거도 얼마 안 남고 했는데 정권이 바뀔지 안 바뀔지는 뭐 여론조사 따지면 바뀔 것 같긴 한데 누가 되든 경제가 좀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예.
1이 되던 2가 되던 경제가 나아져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좀 웃고 좋은 뉴스가 하나도 없어요. 예. 뉴스가 새로운 소식이라는 뜻이잖아요. 새로운 소식이 다 나쁜 소식이에요, 진짜. 훈훈하고 그런 소식이 없기 때문에 그저 안타까울 따름입니다. 예. 얼른 빚 갚고 월세라도 보증금 생기면 4인 가족 나가서 살까 생각 중이에요. 예. 왜냐면 너무 그 부모님과의 사니까 이게 제가 중간에서 너무 힘들어요, 사실. 아내도 힘들겠지만 또 어머니 편도 못 들고 아내 편도 못 들고 눈치 보고, 얼마 전에 그 어머니랑 아버님이랑 장가게 중국 갔다 오셨는데 동생 내우랑 그때 한 5일 정도 있으니까 몸은 당연히 힘들죠. 어머니가 집안일을 워낙 도와주시고 아이들 케어 많이 해주시니까 정신적으로 확실히 맑더라고요. 저희 네 식구가 산다는 자체가. 그래서 얼른 보증금도 좀 생기고 빚도 갚으면서, 그리고 저한테 돈 빌려주고 기다려주는 지인들 친구들한테 뭐 제 채널 보진 않겠지만 진심으로 감사하고 다 적어놓고 기억하고 있습니다. 이미 갚은 친구들도 꼭 제가 다시 재기해서 은덕을 갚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말은 진심이고요. 뭐 사는 게 다들 힘들고 하겠지만 경제적으로도 저도 진짜 거시기 하지만 어깨 피고 입에서 복이 나온다고 예쁜 말 하고 저는 인과응보를 믿습니다. 예. 착하게 살면 꼭 돌아올 거고, 제가 좀 살 때 잘 벌고 뭐 매장 3개씩 하고 직원 7명씩 쓸 때 중국에서 좀 겸손하지 못하고 아내도 약간 무시하고 가족들도 좀 무시하는 경향이 많았는데, 이 코시국에 정말 아이들 아빠 되고 한국 어쩌다 강제로 귀국해서
약 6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.
많은 일이 있었죠. 어쨌든 많은 고비가 있고 지금도 고비가 있지만, 건강도 뭐 100%는 아니지만 화이팅 하겠습니다. 뭐 그 수밖에 있겠습니까? 아이들 아빠인데 이제 6살 4살 아빠인데 아이도 대학 보내고 나중에 장가도 보내고 해야 되려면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. 어쨌든 시청자님도 애청자님도 힘내시고요. 절대 저처럼 다 물렸다고 신용 쓰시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. 예, 저도 뭐 신용 미수 누나 딱 한 번 써봤고 신용은 친구한테 권유받아서 반대매매 당하기 전까지 다 해봤지만 다 계좌 공개되어 있습니다. 예, 몇 년치부터. 제가 정말 코로나 때 뭐 보조 출연, 쿠팡 상하차, 세척, 플렉스, 신호수, 배분, 뭐 소분부터 해서 양꼬치집 알바, 뭐 당근, 당귀 알바 안 해본 게 없어요.
약 200m 앞 시속 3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예. 그 아버지도 했고,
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도 친구 밑에서도 한 1년 반 정도 있었고, 어쨌든 그렇습니다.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식일기였습니다. 오늘 행복한 목요일 되세요. 좋은 일 있으시고 건강 주의하시고요. 어저께 완전 여름이더라고요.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